오늘 말씀은 야긴과 보아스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야긴과 보아스. 성전의 두 기둥입니다. 솔로몬 성전의 두 기둥이죠. 그래서 성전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이제 성전 뜰이 있겠고 성전에 이렇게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당 들어오면 주차장이 있듯이, 또 우리 성도들이 앉아있는 성소와 같은 곳이 있듯이, 또 이렇게 강단 지성소와 같은 곳이 있듯이 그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성전에는 그 성전 앞에, 우리로 말하면 현관이죠. 현관 앞에 들어오기 전에 기둥 두 개를 딱 세워놓은 거죠. 기둥 두 개를 큼지막하게. 그래서 그 기둥을 세워놓고 야긴과 보아스라고 이름을 불렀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야긴, 보아스. 야긴이라고 하는 말은 여기 성경책을 보니까 1 써놓고 밑으로 내려가면 저가 세우리라 이렇게 돼 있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하나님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 이런 말입니다. 성전을 딱 들어갈 때 성전 기둥에 딱 보면 야긴 보아스, 성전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이 세우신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이것을 늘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성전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어디에 세웠냐면 3장 1절, 읽진 않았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3장 1절 다 여러분 펴고 계시죠? 3장 1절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어디에 있다고요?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솔로몬의 그 성전이. 그 다음에 모리아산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모리아산. 모리아산이 뭘까요? 모리아산 하면 기억나는 곳이 뭐죠? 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곳이, 그곳이 바로 모리아산입니다. 거기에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수양을 대신 이삭 대신 번제로 드렸죠. 거기에서 이미 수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거든요. 속죄 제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리아산, 여호와 이레의 장소고, 또 행함이 있는 믿음의 장소고, 그리고 축복의 장소였던 모리아산에 성전을 건축하게 되고요.
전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셨던 곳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윗이 인구 센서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인구조사를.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금하시는 거거든요. 다윗에게 얘기했습니다. 너는 하나님만 의지해라. 군대를 의지하지 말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는데 다윗이 어느 순간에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을 하고 군대를 의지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이 영 괘씸했습니다. 그래서 큰 재앙이 이스라엘에 내리죠. 그때 다윗이 제단을 쌓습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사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랬더니 재앙이 멈춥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 사실은 예배를 드리는 것을 중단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법이 됐든지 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다. 물론 조심해야 되지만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딱 그 재앙이 멈췄던 곳이 바로 성전 건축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어디냐면 여부스 사람이거든요. 여부스 사람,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의 그 타작마당을 사서 이렇게 시대가 지나면은 참 다 바뀌지 않습니까? 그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서 이제 제단을 쌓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방인 구원의 예표, 성전이라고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구원의 의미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런 장소에다가 이제 성전을 지어서 성전 뜰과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데 그 앞에는 야긴과 보아스를 뒀다 하는 건데요. 여러분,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이 두 기둥, 이 두 기둥이 의미하는 것은 뭘까? 첫 번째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성경에서 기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입니다. 다 합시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두 기둥을 세웠듯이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을 인도해 가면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거든요. 그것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이게 성경학자들이 이 말씀을 해석을 하면서 출애굽하면서 광야 40년 동안 다닐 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성전에 그것과 유사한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두 기둥을 세웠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뭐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어두우니까 그 구름에 불을 하나님께서 입혀서 또 구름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거죠. 또 밤에는 불기둥 불을 입히셔서 하나님께서 따뜻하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을 통해서 백성들을 선을 이렇게 시원하게 그늘이 되게 하시고 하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의미를 해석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둥이 되셔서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긴과 보아스처럼 말뜻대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셔서 늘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구체적이다 하는 것을 더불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이죠. 구름 기둥이 뜨면 움직이는 겁니다. 또 구름 기둥이 멈춰 있으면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아나갈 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따라합시다. 구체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냥 너무 허황되게 또 너무 이렇게 손에 잡히지 않게 그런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또 세미한 음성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깨닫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체적으로 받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경에서 기둥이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 두 번째로 나와 있는 말씀이 보통 우리가 많이 이해하는 말씀이 갈라디아서 2장 9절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9절을 화면에 띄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띄워보실래요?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시죠. 아, 나오네요. 갈라디아서 2장 9절 시작. 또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나와 바나바에게 교제의 악수를 하였으니 이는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저희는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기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구약 성경에서는 당연히 이제 야긴과 보아스는 그냥 그야말로 기둥이고 또 그것을 해석하면서 구름 기둥과 불기둥, 우리를 구체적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신약 성경에 와가지고 성경에서는 사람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기둥을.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물론 게바, 요한, 사도 바울, 바나바도 다 기둥 같은 사역자들이죠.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기는 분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어느 단체이든지 간에 어느 곳이든지 간에 기둥같이 여긴다. 이 기둥 같은 분이시다 하면은요, 정말 그분이 꼭 필요한 거죠. 그런 분들을 말합니다. 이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선가 옮겨왔을 겁니다. 그런데 한번 딱 세워지면 이제는 자리를 딱 잡고 그리고 거기에서 건물을 바친다든지 또는 그 모든 공동체를 지킨다든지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분들을 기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가정이나 직장이나 뭐 교회를 비롯해서 사업장이나 다 있는 것이죠. 아내로서 기둥과 같이 자리를 지키고 남편으로서 부모로서 또 자녀로서 그 자리를 잘 지킬 수 있다고 하면 기둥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의 기둥은 움직여서는 안 되지요. 처음에는 다른 곳에서 옮겨왔겠지만 그러나 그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을 변함없이 감당하는 사람이 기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묵묵히 이 새벽 기도의 자리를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은혜를 베푸셨고 평생 하나님께서 순간순간마다 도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도 그 야긴과 보아스처럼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어떤 글을 하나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최서단 성결교회가 있다고 그래요. 최서단, 최남단, 뭐 최북단, 뭐 동쪽에 최동단, 뭐 이럴 수 있는 최서단, 서쪽에 최서단 성결교회가 홍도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홍도교회가 세워진 그 과정이 이렇다고 그래요. 홍도가 섬 아닙니까? 홍도가 다른 어떤 홍도가 있나 봐요. 홍도. 그런데 한 60명이 되는 1949년, 그러니까 그때 이야기니까 뭐 한참 전 이야기죠. 그때는 아이들도 많았잖아요. 아이들이 한 60명이 있는데 그 섬에 학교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아직 손을 미치지 못하고 교사도 모실 형편이 못 된 그런 상황인데, 그곳에 경찰로 파견되어 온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김동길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원산성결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로 활동하던 집사였는데 이제 그쪽으로 파견이 된 겁니다. 경찰로 파견이 된 거예요. 근데 그 학교, 그 지역에 학교가 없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래도 경찰이니까 공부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찰이긴 한데 이분에게 학교 아이들을 가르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60명 정도 되는 아이들을 가르치게 한 거죠. 그래서 이분이 경찰이긴 하지만 아이들을 가르친 거죠. 그래서 열심히 가르치는데, 가르치다 보니까 이 지역에 교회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다는 아니겠죠. 주일날에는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둘씩 주민들이 따라서 예배를 드리게 되고, 1952년에 한 성도의 작은 방에서 정식으로 예배를 시작하게 되고, 그러다가 교육자가 오게 되고, 그 교육자가 이제 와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고, 그러면서 되어진 교회가 이 홍덕교회다 하는 글을 읽어봤습니다. 이 김동길이라고 하는 분, 그냥 경찰이죠. 그런데 그 자리에 있는 가운데, 그 자리에 있는 가운데 아이들을 가르치게 되고, 또 아이들을 가르치는 가운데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교회를 세우게 되고 예배를 드리게 되고, 이런 과정들이 물론 이제 교회에서 성전 기둥처럼 아주 굳게 서 있는 것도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만, 각자 우리가 처한 그 자리에서 가정이 됐든 또 직장의 자리가 됐든 사업장의 자리가 됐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그런 분들은 기둥 같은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에, 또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교회 내에서 야긴과 보아스처럼 우뚝 서서 변함없이 헌신적으로 섬기는 이런 성도들이 있고, 또 교회뿐만 아니라 각자 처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기회를 주시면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기둥과도 같은 야긴과 보아스 같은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하면 참 한국교회 미래가 계속해서 밝아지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항상 이렇게 태동기가 있고 성장기가 있고 그리고 쇠퇴기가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어떻게 보면은 쇠퇴기에 접어들 수밖에 없는 시기입니다. 시기적으로. 그런데 한국교회가 아직 쇠퇴기에 접어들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한국교회가 시작을 하고 태동을 하고 또 부흥을 하고 성장을 계속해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춤하고 있는데 그 단계에서 한 번 더 박차고 올라갈 수 있다고 하면 이 코로나 시대가 저는 어떻게 보면은 한국교회가 어려워지는 기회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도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코로나19를 맞이해서요, 정말 알곡과 쭉정이가 나눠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의외로 교회를 안 나오는 분들은 안 나와요. 그런데 교회를 더 열심히 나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더 새롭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성경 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믿음을 더 새롭게 하거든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을 극복해 나갑니다. 오히려 더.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잘 극복해 나간다고 하면 오히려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믿음을 더 새롭게 하고 한국교회가 부흥하는 기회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야긴과 보아스 같은 이런 성도들 정말 자리를 굳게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기둥처럼 이렇게 여겨졌던 야고보와 같은 게바, 요한 이런 분들 같은 성도들이 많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나왔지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야긴과 보아스 같은 그런 성도들, 기둥같이 여기는 성도들이 많이 오히려 이 코로나19 시대에 더 많아지도록, 더 깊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 입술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